<laughs> 잣 같은데요? <laughs> 잣이에요. 맛도 잣 같았고.
호두 아닙니까?
어, 이제 제가 봤을 때 사람들이 좀 궁금해할 것 같아요.
뭐요?
여기 어딘지. 맨날 여기 오잖아. <laughs> 그리고 이제 어, 요새 상당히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어, 저희 어, 피디님 목소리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저요?
예, 정말 문의가 있었습니다. 요새 왜 목소리 등장하지 않냐.
요즘에 이유식 만드느라 지쳐가지고.
이유식을 시판을 쓰지 않고 손으로 만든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건지 아, 동감하시는 분들은 댓글을. <laughs> 오늘은 저 당신이랑 좀 대화하면 사람들이 좀 편하게 들으니까 얘기할게요. 에, 당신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 최근에 육 개월, 작년 구월 이후죠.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일월, 일월, 이월. 그러니까 지금 육 개월 내에 제가 낙찰을 받은 것만, 잠깐만요, 네 개인가요? 낙찰 네 개 받았고, 재개발 구역 두 개 샀고, 아는 분들 거 한 네 개죠. 그럼 총 열 개의 매물을 매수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저 요새, 어, 영상에 악플이 몇 배로 늘었거든요. 그래서 직원분이 관리해 주시는데, 사람들이 이제 지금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데 또 앞으로 하락할 건데 드디어 정점을 찍고 내려가고 있는데 너만 정신을 못 차리고 헛소리하고 있다. 그러니까 현실을 부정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근데 당신은 이제 내 옆에 있으니까 내가 아예 대놓고 베팅을 하고 있는 걸 알고 있잖아요. 난 다가올 시장에 베팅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당신은 옆에서 그래도 지금 뉴스만 틀었다 하면 하락한다 그러고 유튜브에 하락한다는 사람들이 굉장히 늘었는데, 정작 남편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막 사재 끼고 다니는 거에 대해서 안 무서워요? 우리 집 망할 수도 있는데.
근데 사실 초반에 이제 얼음공장님을 알게 됐을 때도 음, 연애하기 전부터.
우리 연애할 때? 연애하기 전에?
어, 근데 워낙에 남들 안 가는 데 많이 갔었고, 뭐 그런 거 있잖아.
음. 음.
전봇대 옆에 있는 매물은 뭐, 어, 송전탑 옆에 있는 매물은 오르기 쉽- 쉽지 않다.
아, 송전탑. 음.
그거는 투자 가치가 없다라고 했을 때, 오빠는 그냥 송전탑 옆에 있는 것도 샀고, 뭐 일 층 매물도 가치가 없다 했을 때도 일 층 매물 샀고, 뭐 그랬는데 다른 사람들보다 오히려 수익률이 높았고 그런 걸 봤어가지고 사실상 그렇게 저는 크게 불안하진 않아요.
난 그냥 샀죠. <laughs> 맞아요. 그냥 사죠. 예. 예. 그쵸. 예, 맞아요.
그러니까 뭐 불안해야지 정상인가? 내가 좀 이상한가? 모르겠어. 나는 근데 그때 당시에 워낙에 이제 그걸 쭉 봐왔다 보니까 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그런 스타일이겠거니라고 생각을 해서 그리고 또, 음.
나랑 나랑 결혼했으니까 이상하긴 하죠.
아니, 그리고 또 제 주변 또 저희 친척분들도 이제 얼음공장님 말씀 듣고 또 사신 분도 있고 해가지고, 음, 그런 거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은 안 해요.
예. 음. 음, 음, 음. 그리고 우리 어, 우리 저기 우리 가족들도 샀고, 어. 그러니까 이게 요새 데이터가 이 한국 부동산원이란 곳이 있어요.
음, 네, 네.
감정원. 근데 얘네가 데이터가 좀 달라. 그래서 얘네 데이터를 내가 부정하기 시작하니까 어디 가서 이제 말을 제대로 못 하겠는 거예요. 왜냐면 여기 공공기관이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나는 늘 쓰던 거 케이비 주택은행의 전신, 이거 후신이죠.
음,
전신이 주택은행이고 지금은 국민은행인데 얘네 데이터랑 실거래가랑 그리고 현장에 이제 제가 전국의 중개사님들을 아니까 많이 이분들의 데이터를 쓰는데 사실 공공기관 데이터보다 여기에 뭐 신빙성이 높다, 객관적이라 얘기하기는 좀 어려우니까 그런 것 때문에 나도 고민을 많이 하긴 하는데 나는 지금 되게 오랜 기간 동안 시장을 어떤 나만의 기준으로 봐왔는데 지금 시장에서 사람들한테 나는 하락한다고 부추기고 전세 살아라, 월세 살아라, 현금으로 모아라, 그래서 안분이족 해라 이러는 게 나는 정말 좀 잔인한 행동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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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금 만약에 그러면 지금 신혼부부 나오는데 주택가격이 이제 하락하니까 월세로 살라는 거 아니야. 전세자금 대출도 지금 금리가 사 퍼센트대가 넘어가지고 지금 전세자금 대출 받고 들어가는 게 월세보다 매달 나가는 돈이 더 많아요.
음, 음, 음,
정말로. 그래서 나는 어이가 없는데 사실 전세란 것을 없애는 거는 나도 뭐 불만은 없어요. 왜냐면은 누군가 봤을 때 전세는 갭투자라 그러죠. 옛날에 있지도 않던 단어인데 우리 그거 삼, 사, 삼십 년 전에도 있던 건데 어이가 없긴 한데 어쨌건 전세를 끼고 집을 사는 사람들을 박멸하기 위해서 전세를 없애야 된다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럼 없애면 된다고 칩시다.
음.
그런데 그럼 전세 아니면 월세잖아요. 그러면 월세는 좋나? 당신은 월세 내고 사는 거 어떻게 생각해요? 당신은 지금 우리가 우리 집이 없고 옛날에 나처럼 월세 내고 산다. 그럼 좋아요. 응,
근데 사실 저도 투자 공부 시작하기 전에는 월세보다는 전세가 조금 더 돈이 덜 나간다고 생각이 되고 나중에 되찾는 돈이니까.
음, 음. 그쵸. 아니, 뭐, 예, 맞아요.
근데 그거에 대한 이제 뭔가 리스크나 뭐 다른 오히려 마이너스라는 걸 생각 못 하고 그랬었는데 투자 공부를 시작하고 난 뒤로는 오히려 전세가 마이너스더라.
음,
음, 그런 생각을 갖게 되긴 했어요.
음, 맞아요. 되찾, 되찾는 돈이 아니잖아요. 이제 알잖아요?
음, 음,
되찾는 돈이 아니에요. 내가 삼억을 냈잖아요. 삼억을 넣고 이 년이 지났어. 근데 삼억을 돌려받았어. 그 삼억은 절대 같은 삼억이 아니에요. 근데 지금 그게 가속화가 붙었단 말이에요. 왜냐면 이게 무슨 음모론이 아니라니까요. 코로나 터지고 화폐를 풀었잖아요. 지금 전 세계가 인플레이션과의 전쟁을 준비하고 있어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월급 받아가지고 화폐를 모아라? 이렇게 잔인한 얘기가 어디 있어요. 앞으로 절대 위로 올라가지 말라는 건데. 근데 아 미안해. 무슨 얘기하고 있었죠? 월, 월세?
음, 월세 괜찮냐고 저한테 물어보고 있었어요.
음.
월세 나는 진짜 나는 매달 매달 월세 내고 사는 거 정말 싫거든요. 그리고 이게 월세가 얼마나 잔인한 거냐면은 요새 뭐 코로나 때문에 아, 코로나 이것도 진짜 할 말 많다. 요새 계속 변하니까 지금 하루 확진자 십만 명인가요? 그리고 뭐 큐알코드 한다 안 한다 그랬는데 우리 여기 들어올 때 아까 들었죠? 큐알코드 체크는 안 해도 되지만 그 뭐 접종 여부는 확인해야 되는데 접종 여부로 확인해야 되는 방법이 거의 큐알코드니까 변한 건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접종했는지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큐알코드를 음. 결국에 큐알은 켜긴 켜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아홉 시였다가 열 시였다가 큐알코드 찍었다가 안 찍어도 된다 그랬다가 이러면 뭐 오미크론이랑 코로나가 없어진답니까? 그래서 아, 이 얘기는 하지 말아야겠다 진짜. <laughs> 근데 아, 난 왜 그러냐면 나도 상가 세입자분이 계시잖아요. 이게 아, 자영업자들 힘들겠다 아, 이딴 얘기만 하지 말고 본인 일이 됐다고 생각을 해봐요. 피가 말라요. 그 공무원분들 지금 월급 끊겼습니까? 꼬박꼬박 받아가잖아. 그러면서 행정은 자영업자들 다 죽여버리고 있는데 그분들한테는 살인이야, 이거 살인. 근데 너무 심한 것 같아. 난 진짜 요새 거의 화가 머리 끝까지 나요. 진짜로. 이제 와서 완화하는 이유는 뭐야? 그러니까 확진자가 갑자기 십만 명대로 확진자가 올라가는데 완화라고 있어. 그럼 대선이기 때문이 아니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 진짜 저도 제 세입자 한 분은 되게 강인한 분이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꺾였어, 기가.
음.
그래서 지금 월세 못 받고 있거든요. 나도 이 사람 내보내기 싫거든요. 근데 제기할 수 있을까? 제기할 방법이 뭐가 있는데? 가서 제가 들었던 얘기가 아직도 생생해요. <laughs> 배달앱 있죠. 배달앱 수수료는 올라가. 근데 기사 잡기는 더 힘들어져. 원자재 값은 올라가. 근데 손님은 줄어. 근데 장사는 또 못하게 해. 근데 월세는 또 내야 돼. 그래서 도와준다는 게 지원금 쬐끔 주면서 같지도 않은 거 빵 쪼가리 이렇게 부스러기 주면서 고맙지 하고 있고, 그리고 대출해준 다음에 대출 금리를 또 올려버리고 있대요. 그러니까 뉴스,
그리고요, 그 뭐야, 매출이 코로나 때문에 줄어들었잖아요, 작년도에.
예, 예, 예.
그래서 올해 대출을 갚으라고.
그러니까 아, 그럼 우리한테는 자영업자들 대출을 해줘서 이 대출 상환을 연장을 해줘서 우리가 혜택을 줬다고 발표를 했잖아요, 뉴스에서.
작년도 매출이 줄었기 때문에 갚으라고 그런다고.
근데 이분들은 죽어가고 있다니까요. 그럼 자영업자분들은 도대체 무슨 죄를 지었죠? 도대체 무슨 죄를 지어서 도둑질한 것도 아니고 이건 대놓고 죽으라는 건데, 지금 한국이 코로나가 온전히 넘어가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일부 분야에 있는 사람들이 피를 흘리는 처절한 희생을 했기 때문이에요. 나 이런 거 바라지 않아요. 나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만약에 지금 이분들한테 혜택을 돌려줄 수 있다면 전 기부까지 할 마음이 있어요. 정말로. 아, 만약에 열린다면 기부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무슨 희생을 이딴 식으로 요구하나 싶습니다. 어쨌건 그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이분들이 한 얘기가 이거예요. 월세를 내야 되잖아요.
근데 이분들은 그나마 먹고 살라고 그 장사를 하면서 월세를 내는 건데 주거 공간에서 월세를 매달 내야 된다면 죽을 맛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는 그 월세 나가는 건 정말 반대거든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나는 월세를 지금 전세가 월세보다 많이 나가는 거예요. 만-, 지금 사람들이 잊고 있는데 전세가 엄청 안 좋아졌어요. 전세가 거의 쓰레기 시스템이 돼간단 말이에요. 왜냐면 원리금 균등 상환이나 어쨌건 간에 월세보다 많은 돈을 내야 되니까 의미가 없어 이러면. 그럼 월세 내야 되잖아요. 그러면 생각을 해봐요. 전세가 없어지고 월세로 가면 그만일 것 같아요? 월세가 오른다니까? 월세가 왜 올라요? 다주택자가 월세 제공을 해야 되는데 다주택자를 거의 악마라고 하고 있잖아요. 그 월세 제공을 누가 합니까? 난 안 해요. 난 할 마음이 없거든요. 그러면 월세가 안 오를까요? 월세 지수가 지금 백십을 넘었어요. 백, 원래 이천오 년도에, 이천십오 년도구나. 이천십오 년도에 월세 지수가 구십팔인가 그래요. 백이 안 넘었단 말이에요. 잘 안 올라요. 일 년에 정말 마-, 일 년에 많이 올라봤자 일씩 오르던 거거든요. 지금 백십이에요, 백십. 언제부터 올랐느냐? 이천이십 년도 칠월부터 올랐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가만히 있죠. 언제까지? 나한테 주먹이 날라올 때까지. 그래서 나는 답답해요. 그래서 난 지금 월세 내고 살라는 얘기 안 하면 좋겠고, 지금 전세로 살란 뜻은 월세로 살란 뜻이랑 똑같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이 고민을 하잖아요. 그럼 매매를 해야 되냐? 그래서 전 매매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시장에 대해서 왜곡된 시야를 갖는 이유가 지금 언론 때문이라고 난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당신이 혹시 걱정하고 있나? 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왜냐면 같이 있으면 계속 연락받고 막 사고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받아들이나 하는 고민도 있고 해서.
제가 걱정하는 건 그거예요. 요즘 되게 바쁘시잖아요.
뭐야? 음.
건강이 안 좋아지실까 봐.
강의 기간이니까.
음. 그거, 그거 말고는 크게 걱정하는 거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부부니까 망해도 같이 망하는 걸로.
제가 뭐라도 해서 먹여 살리겠습니다.
음. <laughs> 알겠습니다. 아, 여러분 전 진심이고, 어, 보다시피 저는 올해는 전세나 월세보다는 집을 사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당신 앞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한결같네요.
한결같죠. 절대. 아니 그게 흔들릴 게 없다니까요. 지금 막 언론이나 다른 유튜버들처럼 이렇게 흔들릴 이유가 없다니까 이건.
아니, 근데 참 그게 그런 게 상승론자, 뭐, 어, 하락론자를 나누잖아요.
어.
보통 유튜브에서.
아 이미 그 완전 그건 병, 병폐야 병폐.
근데 그 나눌 필요가 없는 거, 없는 게 하락하면 하락한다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상승론자, 하락론자 나누는 게 아니라 그냥 음, 음, 음.
응. 응. 그쵸. 예, 이천십구 년도에 꺾일 거라고 난 얘기했었으니까. 예.
그치.
예, 예.
그러니까 나는 그게 상승론자라고 무조건 비판할 게 또 아니라고 봐서
참. 근데 어쨌건 뭐 나도 뭐 일단 나랑 가족의 안녕이 우선이니까 뭐 그렇다 쳐도 어쨌건 여러분 월세, 어, 좋은 선택 아니라는 거.
단편적인 것 같아요. 그냥 그렇게. 음.